노후를 가장 행복하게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법륜 스님의 강론을 요약하고 개인적인 견해를 덧붙였습니다. 첫째, 따뜻한 말을 자주 하세요. 우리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힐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따뜻하고 다정한 말을 자주 전달하는 것은 격려와 위로를 전해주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우리는 종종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는지 고려하지 않고 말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로도 누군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말을 전달함으로써 우리는 서로를 지지하고 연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상대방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말을 건네는 것은 그들의 마음을 더 가벼워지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고 따뜻한 말을 자주 사용하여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관계를 유지합시다. 둘째, 값진 사연과 지식을 듣고 보세요. 우리는 늘 배움과 경험을 통해 성장합니다. 현명한 결정을 내리고 지식을 얻기 위해서는 다양한 사연과 지식을 수용하고 경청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경험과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들이 겪었던 어려움과 극복한 과정을 공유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의 지식과 경험을 통해 새로운 관점을 얻을 수 있고 자신의 선택과 행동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들을 돌아보며 교훈을 얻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반복적으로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 과거의 실패와 성공을 되새겨보고 배움을 얻어야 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의 성공과 실패를 통해 우리 자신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전략과 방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웃고 즐겁게 생활하세요. 삶은 힘든 순간들이 있지만 웃고 즐거움을 찾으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웃음은 마음과 몸에 좋은 영향을 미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유쾌한 활동을 즐기는 것은 우리의 삶에 활력과 행복을 불어넣어 줍니다. 또한 어려운 시기에도 긍정적인 면을 찾으며 더 나은 방향을 바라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언제나 어려운 상황이 있을 수 있지만 긍정적인 태도와 유머 감각을 가지고 살아감으로써 우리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말과 격려, 지식과 경험의 수용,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과 웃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고 주변의 사람들과 더 깊은 연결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함께 성장하고 행복한 삶을 이끌어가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넷째, 가고픈 곳이 있다면 어디든지 가세요. 능동적으로 움직이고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는 것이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삶의 모험을 통해 자기 발견과 성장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해야 합니다. 어디든지 가고픈 곳이 있다면 꺼리지 말고 도전해보세요. 새로운 곳을 여행하거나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것은 우리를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곳이나 상황에 직면하면 불안과 두려움을 느낄 수 있지만 그곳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지식을 얻으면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꿈과 열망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변화와 도전을 수용해야 합니다. 불확실성과 위험을 두려워하지 말고 가고픈 곳을 향해 단호하게 나아가는 용기를 가져봅시다. 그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과 자신의 능력을 믿음으로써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좋은 사람들과 만나세요. 사람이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중한 사람들과 좋은 인연을 맺고 소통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우리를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과 소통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면 우리의 삶에 큰 보탬이 됩니다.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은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배울 점을 찾으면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힘든 순간에는 그들의 지지와 격려를 받으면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사람들과의 인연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도 좋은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소통하는 능력을 기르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인연을 유지하면 우리의 삶은 풍요로워지고 더 의미 있는 경험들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여섯째, 감격을 표현하며 살아가세요. 인생에서 감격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감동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감동을 느끼고 감격을 표현함으로써 삶의 가치와 의미를 더욱 깊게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많은 아름다운 순간들이 숨어 있습니다. 작은 기쁨이나 감동을 느껴보면서 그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나누어 봅시다. 감동을 표현하고 나눔으로써 우리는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의 감동을 공유함으로써 서로의 마음을 가깝게 하고 새로운 인연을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삶은 감동과 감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그 소중한 순간들을 놓치지 않고 깊이 느껴보며 감사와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삶의 아름다움을 느끼며 우리의 삶을 보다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 봅시다. 일곱째, 인생의 후반기를 잘 꾸려나가세요. 우리의 삶은 전반기와 후반기로 나눌 수 있으며 후반기를 살아가는 데는 몇 가지 중요한 가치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건강과 마음의 안녕을 중요시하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덟째, 무엇보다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인생은 경기장과 같아 전반전과 후반전이 다릅니다. 따라서 건강이 가장 중요하며 삶을 즐기기 위해 건강관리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후반기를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가지는 것이 필수입니다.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휴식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건강이 있을 때는 삶의 다양한 즐거움과 경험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여행을 떠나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며 삶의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건강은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기초적이며 소중한 자산이므로 삶의 후반기를 풍요롭게 보내기 위해 꼭 신경 써야 합니다. 아홉째, 자신을 사랑하세요. 후반기를 살기 위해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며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가치를 알고 사랑함으로써 더욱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난 시절의 경험과 성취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강점과 장점을 인정하고 자신의 약점을 개선하는 데도 긍정적인 태도를 가져봅시다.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과 긍정적인 자세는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리고 좋은 인연을 만들어 나가는 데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죽음 앞에서 후회하지 마세요. 많은 사람들이 죽음 앞에서 건강에 대한 관리와 자기 자신을 충분히 사랑하지 않았다는 점을 후회한다는 사실을 알아두어야 합니다. 후반기를 즐겁고 만족스럽게 보내기 위해선 지금부터 건강과 자기 자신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죽음이라는 한계를 감안할 때 우리의 삶은 짧고 귀중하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삶의 한계를 인식하고 지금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후회 없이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가치와 꿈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소통하며 삶을 즐기는 것이 풍요로운 후반기를 보낼 수 있는 열쇠입니다. 인생은 한 번뿐이며 후반기는 더욱 깊이 있고 풍요로운 경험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건강과 자기 사랑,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면서 지난 세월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더욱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만들어 봅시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앞두고 후회하는 다섯 가지를 살펴봅시다. 첫째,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지 않았다는 것을 후회하는 경우. 죽음이 다가올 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고 후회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사회적 압력이나 타인의 기대에 따라 자신의 진정한 가치와 소망을 무시하고 다른 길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후회를 피하기 위해서는 우선 자신을 이해하고 무엇이 자신에게 진정으로 의미 있는 삶인지를 탐색해야 합니다. 자신의 가치와 열정을 따라가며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후회 없는 삶을 위해 자신의 꿈과 목표를 추구하고 주변의 소리에 휘둘리지 않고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둘째, 일을 너무 열심히 하고 가족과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을 후회하는 경우. 일과 사회 활동에 매몰되어 가족과 소중한 시간을 제대로 보내지 못한 것은 후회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삶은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가족과의 소중한 순간을 놓치는 것은 후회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지키기 위해 업무와 가정생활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우선순위를 정리하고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가족과의 소통과 이해를 도모하여 서로를 더욱 가깝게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감정을 표현하지 않았던 것을 후회하는 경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지 않았던 점을 죽음을 앞두고 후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하고 억누르는 것은 내면에 스트레스를 더하고 즐거움과 연결을 놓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감정적인 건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며 감정을 나누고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 서로를 더욱 가깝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늘리는 노력을 하면 후회 없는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넷째, 친구들과 뜸해진 것을 후회하는 경우. 사람은 항상 누군가와의 관계를 통해 풍요로워집니다. 그러나 일상의 바쁘고 복잡한 삶 속에서 가까운 친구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잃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후반기를 살아가면서 가까운 친구들과 뜸해진 것을 후회하는 순간이 오곤 합니다. 친구들과 소중한 순간을 보내기 위해서는 서로에 대한 관심과 이해를 가져야 합니다. 서로를 위로하고 공감하며 서로의 성장과 성취를 축하하는 것이 친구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또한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진정한 친구들과의 인연을 유지하는 것이 소중한 후반기를 보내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섯째, 행복을 선택하지 않았다는 것을 후회하는 경우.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며 때로는 어려운 선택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죽음을 앞두고 후회하지 않으려면 행복을 선택하는 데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자신의 행복과 만족을 위해 어려운 결정을 내리고 더 나은 선택을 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가치와 용기를 믿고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인생의 더 나은 후반기를 만들어갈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더 나은 선택을 하기 위해 자신과의 소통을 통해 자기 반성을 하고 자신의 가치를 높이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복을 선택함으로써 삶의 후반기를 풍요롭고 의미 있게 보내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죽음을 앞두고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이해하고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지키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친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행복을 선택하는 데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우리의 삶을 보다 의미 있고 행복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